안녕하세요, 닥터리예요. 겨울이 되어서 날씨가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면서 목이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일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는 목과 관련 있는 질환 중 하나인 갑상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갑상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갑상선은 기초대사의 필수적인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장기로 인체 내 모든 기관의 기능을 적절하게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고 분비하는 내분비 기관입니다. 갑상선은 엄지손가락 크기의 나비 모양으로 기도 앞 좌우 양측에 하나씩 존재하며 무게는 약 십육 그램에서 십팔 그램 정도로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잘 만져지지 않습니다. 갑상선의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초음파로 검사하는 갑상선 결절이 있습니다. 만약 목에 무언가 만져진다면 갑상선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여성 발병률이 팔십삼 점 삼 퍼센트나 되는 갑상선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 초음파를 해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고 해당되는 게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앞의 내용에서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갑상선 혹의 경우 초음파를 통해 갑상선염, 갑상선암, 갑상선의 크기, 수술 여부 등을 판단합니다. 최근에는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증상이 없는 일 센티미터 미만의 갑상선암 진단이 많아졌습니다. 자가진단을 통해 검진의 필요성을 느끼실 경우 즉시 정밀검사를 받아 초기 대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항진증이 있습니다. 피 검사를 통하여 혈중의 갑상선 호르몬의 증가 혹은 감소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생성되면 우리 몸의 여러 기관들이 일을 많이 하게 되고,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적게 생성되면 우리 몸의 기관들이 일을 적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각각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불려집니다. 증상이 다양해 다른 질환으로 오해하기 쉬운 갑상선 기능 질환. 지금부터 나오는 화면을 잘 보고 몇 개 정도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다섯 개 이상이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것도 화면을 잘 보고 몇 개 정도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다섯 개 이상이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만들어져 신진대사의 생리적 작용이 과도하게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원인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자가면역성 질환인 그레이브스 병입니다. 그 외로는 유전적 요인과 세균, 바이러스 감염 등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항진증과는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을 많이 만들어내지 못하여 발생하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원인으로는 요오드 섭취 부족, 자가면역성 질환인 하시모토 갑상선염, 갑상선 수술 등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계속되는 경우 갑상선 검사가 가능한 강남아름다운 유외과에 오셔서 갑상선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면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강남아름다운 유외과에 오셔서 검사받으신 후에 대표 원장님께 정확하고 쉽게 설명 들으실 수 있으니 마음 편히 방문해주세요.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